무지개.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돌고래와 쭈꾸미와 <laughs>
<laughs> 아니, 저 무지개 쭈꾸미예요.
무지개 쭈꾸미와 같이 슬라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지개 쭈꾸미입니다.
자, 풀 먼저 넣어드릴게요.
아니, 내가 나올래. 풀 여기 있어. 아우, 왜 이렇게 멀어. 아씨, 망했는데.
글리세린은 일단 안 나와 잘.
아, 나 이거 하다가.
네, 슬라임 만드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초보자입니다.
나 이거 하다가 먼저 나올 것 같아.
자기가 잘 못 만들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에! 아, 묻었다. 왔어. 오, 풀 묻어있어.
안 묻은 게 그렇게 좋아할 일인가?
아니, 안 묻으면 또 화장실 가야 되잖아.
하긴 아까도 묻었지. <laughs> 어머나!
오! <laughs> 거품이 났어!
이거 다 찍혔어. 너 짜! 짜고 있어.
응, 나도 짜볼까? 이게 엄청 양이 많다. 아, 이거 엄마도 등짝 스매싱 맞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이거 우리 엄마가 아끼는 건데.
뭐?
이거 그래. 이거 아빠가 이거 선물해줬던 건데.
어머나, 또 거품 났다.
으이.
따자라!
<laughs> 양 엄청 많아. 근데 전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오, 거품 또 나왔다.
나도 아직 남아있어.
예! 아, 잠깐만.
근데 진짜 안 나와.
네, 너무 안 나와. 야, 거품을 가득 찼어. 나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너 옷은 약간 보이는 상관없지?
응, 이건 약간 보여. 괜찮아.
옷이 이게 투명이 좀 반투명하잖아. 그래서 좀 비쳐.
응, 괜찮아.
얼굴만 안 보이면 되잖아.
응, 얼굴만 안 보이면 돼.
저희 얼굴은 10만에 공개할 거예요.
예?
네?
<laughs> 저기요.
실버 버튼 마지막 공개.
아니!
왜 당신은 몇만 대 공개할래요?
아, 뿔 묻었어! 씨.
욕하지 마세요. 이거 좀 더 짜야 돼.
아이, 님이 짜주세요. 아니, 이거 물 묻은 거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이거 봐봐요.
그럼 갔다 오세요. 안 보여.
아씨, 망했다. <laughs> 화장실 두 번째. 아니. <laughs> 아, 제 거 어딨어?
야, 이거 아직 내가 너 꿀자고 했었잖아. 네가 짜라며. 자, 다 짰어.
이거 다 짰어? 오, 진짜 다 짰고?
물 줘봐.
아, 물에 조금 넣어야지, 조금.
자, 물을 조금 넣어.
어머나, 잠깐만.
제가 드릴게요. 아이고.
네, 고맙습니다. 자, 물을 조금 넣을게요.
오!
이 정도?
아니, 더 넣어야 돼.
더 넣어야 돼? 이 정도 딱 넣자.
이 정도면 돼. 잠깐만요. 여기에 뭐가 묻어있는데? 잠깐만 떼고 올게요.
제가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아, 왜 님만 해요?
하지 말래요, 당신이. 일단은 풀하고 물만 있는 거 조금 섞어주고 다음에 기도할게요.
응.
어머, 이거 슬라임 처음 만들어 진짜 느낌이 좋은데? 나 슬라임 처음 만들어봐.
우리가 풀을 먼저 넣어보고 한번 섞어본 다음에 물 부을 거야.
뭐해?
슬라임 만들어.
에?
너 유튜브 찍고 있다.
<laughs> 제 동생이었어요.
나도 할래.
안 돼.
응, 네가 사.
뭘 사?
네가 사서 만들어.
나 안 살 거야.
응, 싫어.
그니까 난 보기만 안 만져.
만지지 마.
보기만 하면 될 거야.
저 지금 말하지 마.
응.
우리는 유튜브를 찍고 있다.
이미 찍고 있으면서.
<laughs> 야, 이거 너무, 아, 묻었어! 아! 아니!
한 명이 트로르 나네요.
저 슬라임 처음 만들어봐요. 최지우 씨.
체지 율씨요?
네가 먼저 붙였다. 네가 먼저 시비 걸었고요. 저는 실수였고 당신은 일부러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한번 해볼게요.
나만 풀이다.
아씨.
물풀 남았어?
응, 나왔어.
남았네? 야, 남았다.
응, 남았네?
저것도 나왔어.
야, 그 물풀을, 야, 물 너무 많이 넣었다. 양 실수.
그거 물풀 오래 가면 좀 끈적해져가지고 안 떨어질 때 있어요.
아,
근데 뭘로 섞는 거야?
몰라, 얘가.
프라이팬.
나무 젓가락으로 써.
나 나무젓가락이 없어.
액티 넣을게요.
아, 잠깐만, 우리가.
아니야, 우리 이제 섞어야 돼.
그 다음에 이거 넣을 거야?
아니?
아니, 다 만든 다음에 넣어야지.
이거 얘기하던
넣으세요!
이 정도 일단 먼저 넣어보자.
이 정도 일단 넣고.
어, 뭐야? 액체 튀겼네요.
어?
쟤는
어?
오, 뭉친다.
된다!
벌써
뭉쳐, 뭉쳐. 어, 씨, 망한다.
뭉치가 아니라 흘려 흘려네요.
우와!
우와!
우와,
야,
우와!
나무니까
너 이거 잠깐만 한 번만 들어봐.
우와!
한 번만 들어.
우와!
야, 이번엔 내가 늘려볼게.
우와!
네, 이번엔 내가 늘려볼게. 너 그만 섞고. 빨리!
오케이, 오케이.
야, 안 묶고. 아, 너 손바닥 다 보여. 아니야, 그래도 보여.
으, 끈적해.
됐어. 내 돈으로 산 거야. 차차차차, 츄.
우와!
츄. 추라이, 추라이.
저기요, 뭐 하세요?
중국 당면, 중국 당면.
중고땅. 에이, 저기요, 빨리 이렇게 하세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네. 당신 옷 다 보였고요.
아씨.
얼굴은 안 보였어.
여기 안 보이지?
오, 완전 뭉쳤네.
오!
액티 좀만 더 넣자.
응.
더 넣자. 더 넣어가지고 뭉치게는 해야 돼.
야, 너무 세게 섞으면 너 때문이야.
근데
맞아.
오, 여시다.
오, 역시,
오!
여시다.
역시.
저희 슬라임 처음 만들어본데 너무 너무 감탄사가.
감탄사가 많이 나오니 주의하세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액티, 아이슬. 근데 이거 아이 슬라임이에요.
무지개 쭈꾸미의 동생도 있습니다.
근데 아이 슬라임은 뭐예요?
제 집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몰라요. 냐.
어씨, 내 거 뺏어갔어.
액티 더 넣어야 할 듯.
그러니까.
액티 더 넣자.
많이 넣으면 딱 글리세린은 좀 넣으면 되니까.
그런가?
그러면은 엄청.
한 방울 한 방울.
한 방울? 줘봐, 내가 한 방울.
아,
아!
아!
싫어. 하지 마!
하지마!
아니, 누나가 했잖아.
아, 이거 넣지 말라는 거였어? 괜찮아.
더 해야 되나?
이거 액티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조금 더 넣어봐.
편집. 조금?
야, 이거 쭉 해봐.
에이, 에이, 쭉쭉 잡아, 쭉쭉. 그만.
얘 정도면 완전 잘 섞인다.
들어봐, 들어봐.
야, 한번 내 손 대볼게. 비켜봐봐.
응.
아유, 코딱지요?
안 굳었어?
아니, 콧물, 콧물.
콧물이야, 이거.
뭐.
와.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아니야, 나 안 만질래.
좀 이따 뭐 다 하고 손 닦아야 돼.
일단 더 굳어야 해요.
굳으라니, 뭉쳐야지.
아니, 뭉쳐야 해요.
뭔 굳어야? <laughs> 이거 굳어?
아니, 굳으면 망하지, 참.
굳으면 우리 이거 망한 거야. 근데 이거 책상에 많이 흘렸거든요?
오메.
네.
망했어요.
맞아.
이렇게
야, 그렇게 하지 마.
아, 들어봐, 들어봐.
그렇게 하면 더 올리지.
오, 씨.
면치기.
아! 아, 내가!
<laughs>
아니!
이래서 슬라임 만들기는 하지 마시고, 그냥 좀 봐.
사서 하세요.
사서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나아요.
맞아요. 좀 많이 넣어봐.
이 정도?
응?
아, 그만하세요.
일단.
아!
아니, 아, 왜? 네가 그거, 네가 만졌잖아. 왜 내 탓이야?
오!
에이, 에이, 뭉치네, 이거 뭐예요?
지금 제 쪽에 엄청 많이 흘렸거든요?
네.
네가 섞으면서 튀는 거야.
네, 지금 한 방.
내가 내 쪽이 더 올렸어.
어? 당한가?
우님은 잘 안.
오.
오, 많이 뭉쳤다.
오, 잠깐만! 댕댕한데?
우와, 나도.
그러니까 처음부터 등장해. 만져볼래?
응. 오, 슬라임 느낌 나긴 한데 많이 묻네요.
응, 아직 조금 더 넣자, 액티를.
네.
손 씻고 와야 돼.
액지 한 개 많이 넣어야 할 듯요.
욕하지 마세요.
아, 그만하세요.
벌써 이거 절반 했었어.
절반 있었네.
무슨 일이래.
이따 글리세린 넣으면 돼. 우리 글리세린. 이거 합해서 5,900원이야.
응.
야, 나 얘가 6,000원 있었는데 100원만 빼고 다 썼어.
응, 100원 나한테 줬어.
오, 야, 이거 이제 슬라임 된다. 슬라임 된다. 이제 반죽하면 될 것 같은데.
반죽?
아니, 아니, 이거 걸렸다.
아, 액티인가? 저거 액티야?
응, 이거 액체야.
어떻게 알아, 네가? 이게 액티가 섞였잖아.
에, 거품이 있잖아.
섞었는데 뭐.
거품이 지금 다.
<laughs> 잠깐만, 이거 덩어리!
우와, 이게 뭐야?
근데 여기 위에는 안 보임. 이거 너가 이것도 들어봐.
이거.